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쎄르게이입니다. 아유, 오늘 할 거 총력전이죠. 게부라 토먼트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2파클 영상도 좀 참고를 하고 4파클 영상도 참고를 하고 있어요 지금. 확실히 새 총력전이라서 쉽지가 않아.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아무튼 let's go. 루나틱도 부대상으로는 가능한데 이 상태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와, 연출을 한번 볼까요? 오, 족간지. 윙. 중간중간 시정지가 좀 많아요. 예, 편집으로 날릴 거긴 한데 시정지가 참, 참 많을 거예요. 쉽지 않아. 망한 것 같구만. 시작. 아씨, 빨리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아, 빨리 넘어갔어.
만나자.
아니야, 아니야. 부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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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해. 예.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놓치지 않는다고.
이것이 나의 힘이야. 그대에게 닿기를 만나줘. 천군도야.
모두 함께 감사합니다.
그대에게 닿기를. 어때? 목표는 이걸
받아주세요.
되었습니다. 만나줘.
감사합니다.
재미가 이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이걸 저에게 이것이 나의 힘이야.
감사합니다.
이렇게군요. 그대에게 닿기를 만나줘. 천군도 갑니다.
방금 뭐였어?
저에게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이것이 나의 힘이야.
거기 있었구나.
그대에게 닿기를. 이것이 나의 힘이야.
감사합니다. 이걸 저에게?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군요. 모두 함께.
앵콜
어때?
앵콜 이렇게 놓치지 않는다고.
만나자. 천국의
일단 오, 잘 깎았다. 잠깐만. 개잘 깎았는데?
앵콜
개잘 깎았는데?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지금도 그래 잘 때렸으면 좋겠어.
이것이 나의 힘이야.
이렇게군요.
좋았어.
이 마음 받아주세요.
됐다. 괜찮아, 이 상성이지 뭐.
준비되었습니다. 저에게
놓치지 않는다고.
이것이 나의 힘이야.
왜 안 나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어때? 격을 그대에게 만나자. 천국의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방금 뭐였어?
어때?
거기 있었구나.
이 마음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때?
사츠키 아스트라고 들어오고 게부라
격을 용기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때?
잠깐만요. 들어왔고 들어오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잘 깎긴 했는데 될까?
아씨, 착탄이 덜 됐어. 아.
반짝반짝. 참 잘했어요.
네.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고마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자, 준비는 되어 있어.
해보자.
만원이 트로포. 피날레를 그대의 시간은 이제부터가 진짜야.
길이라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피날레를 좋은 아이디어야.
길이라면 많이 있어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이제부터가 진짜야. 자, 만원이 트로포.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그래, 잘했다. 가자, 가자, 가자.
너의 피는 확실히 모아놨으니.
잘했다, 가자. 잘했다, 잘했다.
미안.
잘했다, 가자. 공략 영상에서는 안 이랬다고, 저때 저 레이저질 안 한다고, 왜 레이저 먼저 쏘냐고. 나한테만 그러는데 이상한 걸 입티시키고 있어 진짜.
손님 배웅 여기처럼 전중에
나한테만 유독 레이저 왜 이렇게 많이 쏘는데. 레이저 씨발 진짜 안 되나?
회복 완료. 포지션 이동한다.
지원 사격 개시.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오케이.
호수 지원해.
튼튼해진 것 같아. 회복 완료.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간다.
지원 사격 개시.
잔뜩 준비했어요.
완료. 호수 지원해.
힘을 낼 차례네요.
선생님의 적은
여기서 원래 레이저가 아니라 딴 거 평타 쏴야 된다. 평타. 평타만. 평타만 좋았어. 평타만.
지원 사격 개시.
회복 완료.
여기서 씨발 먼저 저지랄을 한단 말이지, 저 미친놈이.
가볼까나?
일단 미리 힐해주고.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회복 완료. 이걸로 모두 모였나요?
튼튼해진 것 같아. 튼튼해진 것 같아.
힘을 낼 차례네요.
고마워요. 아저씨 실망했다.
힘을 낼 차례네요.
호수 지원을.
이때 쉴드가 떨어져야 산단 말이지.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이걸로
지원
와, 이렇게 해야 슈퍼 세이브가. 또 레이저 쏘지 마라 이 개새끼야. 진짜 레이저 좀 그만 쏴라 진짜. 아, 미사일이구나. 미안해.
호수 전
나 지금 그냥 완전 임기응변으로 하고 있어.
고마워. 지원 사격
또 레이저 쏜다 저 새끼. 망할 놈의 새끼.
타겟
공격이 좀 쌓이긴 했네.
모두 잘 먹고
완료.
지원 사격 개시.
최대한 끝까지
페리노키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이렇게 가볼까나?
하긴 버틸만 합니다.
회복 완료.
두 번 깜빡이자마자 바로 해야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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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타겟을 직격 성공.
여기부터 힘을 낼 차례네요.
눈물이 잘가.
지원 사격 개시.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그렇지.
지원 사격 개시.
이렇게 가볼까나? 호수 지원을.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얼었네.
지원 사격 개시.
이거죠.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타겟을 직격 성
그래. 아, 씨발. 왜 나는 남들처럼 안 되지? 개빡치게. 이건 뭐 아카네로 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일라나?
소중히 써주세요. 지원 받았습니다. 고마워라.
걱정할 거 없어.
탱고 다운.
내가 해결한다.
보급 받아가세요. 지원 받았습니다.
엄호 실시. 저격은 맡겨둬.
크리 좀 제발 잘 뛰어봐. 오, 그래, 이렇게 연달아서 크리 뜨면 얼마나 참 좋니.
고마워라.
표적.
그래서 그냥 힐하지 말고 그냥 기다릴까? 아니네, 여기까지 해야 되네.
차례차례.
힐하고
엄호 실시.
고마워라.
저격은 맡겨둬.
여기서 기다려. 그렇지, 죽이지? 죽이고 나서 빵빵빵.
위험은 배제했어. 안심하렴.
어! 깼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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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깼다, 이게 깨졌다. 플랜은 무조건 되겠는데 와씨, 깨지긴 깨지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4파티 박아서 깨졌네. 와. 아니 루나틱, 아, 1000 루나틱은 넘겨야 되려나? 아니 이번에 패스 때 그 어떤 것도 통원뜨는 안 하고 저 200연차에 3개 떴거든요? 지금 그 영상 만들고 있는데 많이 억울해요 지금 그것 때문에. 나 이거 더 깎을 자신 없어. 너무 힘들다 근데. 다음 게부라요? 네, 그거 버그 픽스가 돼가지고 인세인 고점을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인세인 고점도 플랜은 충분히 되실 것 같고, 아무튼 녹화는 여기까지.